이번 지방선거에서 참패한 정당은 자유한국당 그리고 바른미래당뿐은 아닙니다. 호남 지역의 지지 기반을 뒀지만 민주평화당도 기대한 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요. 이번 선거에 대한 민주평화당의 입장 그리고 이야기 나오는 이 정계 개편에 대한 생각 들어보겠습니다. 민주평화당 육 일삼 지방선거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았던 김경진 의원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의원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경진입니다.
네, 수고 참 많으셨는데요. 민주평화당의 이번 선거에서 성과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. 그 이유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우선 큰 틀에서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에 대해서 안쓰럽다는 생각을 이렇게 대선 이후부터 계속해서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작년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이 얻었던 득표율이 사십 퍼센트 초반대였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이제 안 찍은 사람이 결국은 이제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지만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는 어쨌든 대부분의 국민들이 문재인 대통령 정부가 좀 힘을 받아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를 바라는 그런 열망들이 강하게 있었는데 국회의 의석 비율이 민주당이 지금 백이십 석, 그러니까 이번 재보궐선거 이전에요.
네네. 네.
이전까지 백이십 석 남짓하다 보니까 민주당이 여당이긴 하지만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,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일 야당이던 자유한국당을 중심으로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정책에 대해서 사사건건 반대를 한다라는 국민들의 어떤 상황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행정 권력이라고 하는 대통령 권력을 잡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치 구도에 근본적으로 변화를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국민들이 많이 하신 것 같고요.
네. 네. 음. 네.
그게 이제 큰 틀에서 이번 지방선거 결과가 민주당 싹쓸이 압승으로 나타났다라고 보고 있고, 이제 두 번째는 전직 직전 대통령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 두 분이 지금 비리 범죄로 구속이 돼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 두 분 구속돼 있는 것과 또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취임 이후에 보여준 이미지, 이 두 개가 너무 상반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문재인 정부와 또 민주당에 대해서 안쓰럽다 또는 힘을 모아줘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전폭적으로 실리면서 이번 선거 결과가 사실은 선거하기 전에 이미 그냥 큰 틀의 방향성은 정해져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 그 결국은 문재인 정부에게 힘을 좀 더 실어줘야 된다는 어떤 국민들의 바람들이 이 선거에 반영됐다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민주평화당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?
네.
또 민주평화당의 존재감을 제대로 호남 내에서 유지하거나 발휘하지 못한 측면도 좀 있지 않나라는 지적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신가요?
음, 그러니까 이제 지역에서 이제 호남 쪽에 이제 유권자들께서는 어쨌든 문재인 정부 또 민주당에 대해서는 큰 틀에서 이 호남의 진보적 성향과 맞아떨어지고 또 호남 쪽에서 탄생시킨 정권이다라는 생각도 물론 이제 문재인 대통령 당선될 때 뭐 전국적으로 고루고루 이제 지지로 당선이 됐지만 어쨌든 호남 쪽에서도 힘을 많이 실어줘서 탄생시킨 정권이다라는 그런 점에서 좀 애정이 좀 강하게 실려 있었던 것 같고요.
네. 네.
네, 저희 민주평화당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국회의원들이 대부분 이제 호남 지역구 출신 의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역의 호남 지역 주민들도 내 새끼다라는 이런 애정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이제 전국 정당으로서 조금 좀 부족한 감 때문에 내 새끼이긴 하지만 조금 부족하고 못난 내 자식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네. 네.
그래서 이제 막상 이 투표를 하려고 하는 이 과정에서는 그러면 둘 다 내 자식들인데 민주당을 찍어줘야 되냐, 민주평화당을 찍어주느냐 이 고민들을 많이 하시다가 마지막 순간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유, 또 최근에 이제 또 남북 평화 화해 기류 뭐 이런 점 때문에 현재의 정부에 좀 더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이 바람이 불면서 표가 대부분 민주당 쪽으로 가버린 걸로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, 네. 음. 음. 결국은 뭐 지금 필요한 것은 민주평화당도 결국은 호남에 기반한 정당이라 지금 필요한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지지가 더 필요하다는 건 전략적 선택을 하신 걸로 본다는 말씀이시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네, 일부에서는 그런데 전남도지사의 박지원 의원, 또 전북도지사의 정동영 의원 카드, 이런 좀 더 굵직한 카드를 내놓고 좀 선거 전에 임했으면은 결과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그런 생-, 후회나 생각은 안 드십니까?
그건 당연히 맞는 얘기고요. 근데 이제 저희 민주평화당 의원들 저부터도 이제 반성을 해야 되는 게요. 사실은 선거 시작하기 전부터 워낙 이 문재인 대통령 지지와 바람이 거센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분들이 나가서 판이 이제 바뀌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다 이제 사실은 본선 나가면 배지 떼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, 네. 음, 음, 네, 네.
그러니까 그,
현실적으로 좀 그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으셨겠네요, 그분들도.
그 의원들이 두려움에 대한 공포가 정동영 의원도 있을 것, 있었을 것이고 박지원 의원도 있었을 것이고 가령 뭐 광주시장만 해도 저도 뭐 가령 과감하게 배지 떼고 뭐 나갈 수도 있었는데 사실은 현실적인 어떤 인간으로서 두려움, 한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작용을 했었고요.
네. 음, 네. 네.
뭐 굳이 변명을 하자면 저희가 지금 정의당과 이십 석짜리 그 이제 이 원내 교섭단체 구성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근데 나가는 순간 이제 그게 깨, 깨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문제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은 분명히 있었습니다.
음. 네. 이제는 뭐 선거에는 패배했지만 결국은 뭐 정치는 계속 돼야 되는 것이고 민주평화당의 역할도 계속 있어야 되고 중요할 텐데요. 어떻습니까? 지금 야당 뭐 정계 개편 이야기 벌써부터 나오고 그러던데 현실적으로 정계 개편이 바로 지금 일어날 것으로 보십니까?
글쎄요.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합당을 하느냐 안 하느냐.
네.
방금 전에 오승용 교수께서는 뭐 좀 다른 분석을 했지만 저희가 볼 때는 바른미래당의 주도 세력은 유승민 전 대표를 포함한 어떻게 보면 이제 자유한국당 출신 의원들이 저희는 이 바른미래당의 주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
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던데. 네. 음, 네.
그래서 호남 쪽에서 결합한 바른미래당 소속 정치인이나 의원들은 그렇게 그 내부적인 어떤 주류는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바른미래당과 아니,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주력 사이의 의, 이 결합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이게 관건이고요.
네.
거기서 정계, 정계 개편이 만약에 일어나게 된다면 또 범 진보 진영에서도 연쇄적으로 그 정계 개편을 해야 할 어떤 합종 연횡을 해야 할 만한 동의는 충분히 생기는 거죠. 근데 그, 그쪽에서 범보수 진영에서 정계 개편이 일어나지 않으면 현 상황 그대로 가게 될 가능성도 상당히 있습니다.
네. 결국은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서로 그 정계 개편을 하게 되면 연동해서 도미노처럼 정계 개편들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이야기이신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 지금 뭐 박지원 의원도 그렇고 우리 의원님도 뭐 저희 방송에도 잠깐 언급하셨습니다만은 앞전에 이 호남 출신 바른미래당 내에 있는 그 호남 출신 여섯 명 지금 뭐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하시는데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?
네. 음, 저희들로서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.
네.
그분들은 자유한국당과 합당을 한 상태에서 그쪽에서 아마 정치활동을 할 공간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그쪽 범보수 진영의 어떤 합종 연횡이 이루어진다면 당연히 저희 쪽으로 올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런 말씀을 저희가 방송에서 드렸는데 이제 지켜봐야겠죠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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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은 핵심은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, 이 소위 말해서 보수 또는 뭐 수구라는 표현도 있던데 그 세력들의 어떤 정계 개편 이후에 연계해서 그런 방금 이야기하신 뭐 호남 출신의 바른미래당 국회의원들 이런 부분들과의 어떤 연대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하신다는 이야기시네요.
예, 그러니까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바른미래당도 그렇고 우리가 지방선거 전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정치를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이게 국민의 뜻이 어쨌든 민주당과 현재의 정부 쪽에 힘을 좀 실어주고 그쪽이 하자는 대로 좀 그냥 좀 따라가 달라라고 하는 요구가 워낙 강렬하게 느꼈기 때문에 이제 자유한국당조차도 그런 어떤 태도의 변화, 자세의 변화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을 터인데 현실적으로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보수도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두, 두 개로 분할, 분리돼 있으면 지금 현재 민주당과 선거에서 이길 방법은 전혀 없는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런 점에서 두 당의 합당 가능성이 저희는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죠.
앞으로 이 정국의 운영 과정에서 어떻습니까? 지금까지 민주평화당은 더불어민주당과 어떤 그 진보적인 그 이념에 있어서는 또 진보적인 정책에 있어서는 연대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계속 견지해 왔는데 이후에 무슨 더불어민주당과 어, 관계랄지 또 정의당 관계 변화가 좀 있을까요? 아니면 그런 기조를 계속 유지하실 생각이십니까?
지금 하던 기조가 아마 그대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실은, 그러니까 그 국민의당 시절부터요.
네.
이제 안철수 대표도 그렇고 박주선 전 비대위원장도 그렇고 실은 구체적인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어떤 정책에 대한 표결이나 의견 제시할 때 저희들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민주당 쪽의 뜻을 따라주고 그대로 이 동조하는 이제 표를 행사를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분들이 이 언론에 나와서 굳이 현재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과 각을 세워서 정당의 존재 이유를 만들려고 말을 만드는 과정에서 사실은 인위적인 각을 세웠던 것 부분도 좀 일정 정도 있거든요.
음. 네.
근데 저희 민주평화당 이후에는 보면 기본적으로 뭐 거의 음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민주당과 대부분의 정책 공조는 같이 해왔고요.
네.
그다음에 굳이 불필요한 언어로서 대립구도 대결구도 그런 부분은 굳이 저희들이 안 만들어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방선거 전에도 저희들이 큰 무슨 차, 마찰은 없었고 이후에도 이제 비슷한 어떤 이제 상황으로 의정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다만 이게 구체적인 연정이나 협치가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이냐 이런 부분은 조금 앞으로 전개되는 상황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구체적인 연정과 협치의 방향과 어떤 정도를 이야기를 잠깐 하셨는데 그렇다면 극단적으로 뭐 그 정치적인 어떤 생각도 비슷하다면 더불어민주당과 민주평화당 이후에 어떤 그 뭐 합당이랄지 그런 부분들이 이야기 될 수 있을까요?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.
뭐 불가능한 것은 아닌데 어쨌든 이게 삼 당이 있으면 극단적인 두 당의 대립을 중화시키고 마찰해 나가는 장점이 있거든요.
네. 음. 네.
근데 이번 선거가 결국은 국민들이 양당제로 돌아가라고 하는 이런 뉘앙스가 담겨있는 어떤 투표의 표심이어서 그런 부분이 저희들이 다당제를 주장했던 입장에서는 참 내부적으로 고민스러운 부분들입니다.
네. 음. 네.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지금까지 민주평화당 육일삼 지방선거 상임선대위원장을 맡았던 김경진 의원과 함께했습니다.